물이 와 이리
앉아, 앉아, 앉아. 나도 백일님도 일치했다. 어, 와, 세 마리다. 나는 한 마리. 아.
아,
나는 한 마리인데 백일님도 세 마리 잡혔다. 와. 와, 이거 해초밥에 뭐 엄청 맛있겠는데, 이거는.
뛰기가 바쁘다. 노말다는 이제 뛰기가 바쁘다.
소독시키 놨고. 음?
김밥물 시간 안 돼.
고기가 다 떠가 있다, 야. 한 6m, 16m 됩니다. 아우, 작다. 가을에 입값하면 딱 맞겠다. 살 땄다. 이것도 살.
자그마한 해도 사진에는 엄청 크게 보이더라.
어.
에이, 또 빠지. 이분은 두 마리인데 이상하게 또 빠져.
저기가 너무 올라오네. 그 새끼.
고기가 지금 뭘 하네.
물방고기 방이네.
이 정도는 씨알이 돼야 되네. 이거는 또 올라오면 또 죽는다, 그게.
또, 저거는 미군 군함인데, 미군 군함. 미군 군함이 여기 와 있지.
동그라미라.
예, 저거. 저쪽에 저거. 작년에는 미군 군함 말고 저 미국의 한 척밖에 있는 병원선이 와 있더라고요. 여기에.
이거는 보시고. 야, 시원하네.